그리스 고대 유적의 비밀을 파헤쳐 볼까요? 아테네의 상징 아크로폴리스로 떠나봅시다. 아테네를 품에 안은 아크로폴리스는 기원전 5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고대 요새입니다. 이 상징적인 랜드마크에는 지혜의 여신 아테나를 모시는 파르테논 신전이 있습니다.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이 걸었던 그 길을 걷는다고 상상해 보세요. 단순한 유적지가 아닙니다. 서양 문명의 요람을 통과하는 여정이죠. 아크로폴리스는 역사적인 장소일 뿐만 아니라 아테네의 멋진 정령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고대 유물이 가득한 아크로폴리스 박물관도 놓치지 마세요. 그렇다면 왜 아크로폴리스를 방문해야 할까요? 역사, 문화, 그리고 숨 막힐 듯 아름다운 풍경이 어우러진 영원한 명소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의 다음 여행을 전설로 만들어 보세요. 아크로폴리스를 방문하여 전설적인 역사의 의미를 느껴보세요.